끄덕끄덕 으쓱으쓱 운동법이라고 아시나요? 뭉친 뒷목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인데 고개를 앞뒤 또는 왼쪽 오른쪽으로 끄덕거리거나 어깨를 귓볼까지 끌어올렸다가 내리는 간단한 동작이 목 근육을 풀어줘서 일자목 증후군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에게 일자목이나 목 디스크는 흔한 질환이 됐는데요. 오늘은 일자목과 목 디스크에 대해서 전주우리병원 김재엽 원장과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한 근육통으로 오해하기 쉬운 목뼈 질환. 팔이 저리고 어깨가 아파도 목뼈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목뼈 질환인 일자목 증후군과 목 디스크에 대해 신경외과 전문의 김재엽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목 디스크와 일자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먼저 허리 디스크가 좀 많은 편인가요? 아니면 목 디스크가 더 흔한가요?
논문에서 보면 우리가 일생 동안 허리 요통을 경험할 확률은 한 80에서 90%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네. 네.
경부통은 한 60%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목보다는 허리 아픈 요인이 더 많은데요.
네.
제가 볼 때는 그 목뼈는 그 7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마디수가 더 많고, 그다음에 허리는 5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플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유연성에서 떨어지거든요.
네. 어깨나 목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일자목이라는 이야기를 흔히 하던데 일자목은 어떤 상태의 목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원래 사람의 목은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허리 자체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곡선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그 자동차 현가장치도 단단한 강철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용수철이 받쳐져 있죠.
네. 네.
용수철이 있으면 이렇게 충격 흡수에 아주 좋은 구조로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목이나 등이나 허리나 옆에서 봤을 때 우리 활 시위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굽어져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일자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충격 흡수 기능이 떨어지면서 뻣뻣해지게 되죠.
네.
그래서 일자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병이라기보다 어떤 그 목의 상황이 일자가 되었다는 현상을 말하는 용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자목을 갖게 되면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부드러운 곡선이 되어 있을 때와 일자목이 되어 있으면 첫째로 충격 흡수 기능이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몸의 C자 곡선에 맞춰서 앞에 근육은 늘어나게 돼 있고 뒤에 근육은 수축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수축과 이완의 근육 구조가 바뀌게 되죠.
네.
어떤 분들은 일자목을 지나서 거북목이라고 해서 앞으로 이렇게 숙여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인대나 근육이나 근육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목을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가만히 평정 상태에 있을 때 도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또 하고 이렇게 해서 항상 긴장돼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일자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피로라든지 그다음에 혈액순환 같은 게 많이 떨어질 수 있고요.
네.
이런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목 디스크는 어떤 상태인 건가요?
목 디스크는 그런 것들이 이제 오래 지속이 되면 꼭 일자목과 목 디스크가 일직선상의 비례 관계에 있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목 디스크는 따로 이런 것들이 오래 그 자세라든지 퇴행성 변화가 오래 지속이 되면서 추간판의 그 퇴행성 변화를 거치면서 추간판이 뒤로 밀려 나오게 되면 신경을 누르게 되면서 증상을 야기하는 병이 되겠습니다.
네.
일종의 퇴행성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두통과 목 디스크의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어떤 분들은 두통이 심해서 병원에 가면 뭐 목을 검사받기도 한다고 하던데 실제로 목 근육과 뭐 두통 이게 연관이 있는 건가요?
사실 그 목 신경 중에 두통을 야기하게끔 이어 위로 올라가는 신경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네.
근데 경험상으로 보면 우리가 뇌를 전공하는 그 학자들은 두통이 있을 때 90% 이상이 두뇌, 이 뇌에서 일어나는 현상 때문에 두통이 생긴다고 보고 있고요. 약 5%에서 목의 영향이다.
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저처럼 척추를 위주로 해서 연구를 하는 학자들은 우리가 두통이 있을 때 90% 이상이 목에서 오고
네. 네. 예.
뇌에서 오는 경우는 약 5에서 10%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조금 전에 설명드리는 것과 같이 일자목이 오래되어서 혈액순환이 떨어진다니 근육 과긴장이 되면 임상적으로 보면 두통이나 그런 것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으로도 환자분이 두통이 호소를 하시면서 오시면 사실 뇌 MRI나 그런 쪽의 검사보다는
네.
뇌, 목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를 일단 시도를 해보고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뇌에 대한 추가 검사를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네. 네. 목 디스크의 경우에 목을 제외하고 또 어떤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나요?
사실은 우리가 허리 디스크도 허리에 디스크가 있으니까 허리가 아파야 되는데 허리는 안 아프고 엉치나 다리 쪽, 발목만 아프다든지 엄지발가락만 저리거나 아니면 발바닥만 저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목은 특히나 목은 별로 안 아픈데 왼쪽 이렇게 어깨라든지 팔만 저린 경우가 허리보다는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목이 아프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왜 목 디스크가 있는 건데 증상은 다른 부위에서 나타나는 건가요?
우리가 이제 통증이 있을 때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연관통하고 방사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목 디스크가 있은 경우에 연관통은 어떤 거냐면 어떤 디스크가 있어서 신경이 누르게 되거나 그러면 목의 곡선이 변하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서 그 주위에 있는 어깨 관절이라든지 이 악관절도 같이 맞춥니다. 이 곡선이 변하면.
네.
물론 크게 봐서는 등 근육도 변하게 되고 그다음에 허리 근육도 곡선이 좀 변하게 되면서 그것을 맞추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그 질환의 원인이 되는 병변은 따로 있는데 그 주위의 인접 구조물들이 거기에 adaptation, 적응이 되면서 생리화학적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데서 오는 통증을 연관통이라고 합니다. 가령 이렇게 비유하면 될까요? 총무과에서 김 과장님이 김 대리를 혼내고 있어요. 총무과에서.
네.
근데 그 옆에 서무과에서 보고 있던 직원들이 자기 일은 아니지만 긴장할 수 있겠죠.
네.
아, 이 사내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다.
그죠. 네.
우리 계통의 일은 아니지만.
네.
근데 이제 두 번째 경우로는 그 방사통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건 계통적인 거예요.
예.
그래서 디스크가 있으면 신경이 딱 눌리는 부위가 있죠. 그러면 신경이 내려가는 위치로 쭉 해서 그쪽을 통해서 통증이 야기되는 경우가 방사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물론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깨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손끝까지 가게 되는데 그 부위가 다 아픈 건 사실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어깨만 아프기도 하고 어깨가 좀 낫는가 싶더니 여기 팔목이나 그런 쪽이 아프기도 하는데 저희가 보면 그게 신경이 지나가는 길은 같은 길이라는 거죠.
네. 네.
그런 경우에 방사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일자목, 목 디스크는 현대인들의 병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요즘 사람들이 일자목 증후군을 겪는 이유는 뭔가요?
한마디로 원인을 입증하기는 힘들죠. 요즘에 특히 그 핸드폰을 많이 보죠.
예.
핸드폰을 보는 각도가 앞으로 약 30도 정도 이렇게 굽혀가지고 앞에 이렇게 그 목이 굽히는 자세인데 그 자세가 우리가 실험을 해봤는데 쌀 20kg을 머리에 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네.
근데 그거를 깨어있는 동안 계속 된다고 하면 장기간 계속 됐을 때는 그 근육의 긴장도라든지 혈액순환도 떨어지고 관절에 변형을 초래할 수도 있고 그게 오래 지속이 되면 추간판 탈출증이나 그런 거와 무관하지 않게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요즘에는 뭐 환경 호르몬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디스크 자체의 변화, 우리가 수핵이라고 하는데 거의 말랑말랑한 구조물들이 있거든요.
네.
사실은 거기는 혈액순환이 직접 혈관이 들어가지 않아요.
네.
그래서 확산으로 그게 그 영양 공급을 받는데 그런 것들도 이렇게 우리 식습관이나 그런 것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발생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앞서가시는 의사 선생님들은 아직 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아예 서서 진료를 보시면서 그 컴퓨터라든지 그런 거를 이 눈높이에서 한 15도 방향으로 맞춰가지고 일하는 환경을 변화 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아, 고개를 덜 숙이게요?
덜 숙이게.
네.
이제 그렇게 좀 앞서가서 그렇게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경외과 전문의 김재엽 원장과 함께 일자목과 목 디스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